나는 너를 사랑한다. 처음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나는 너를 나의 형상대로 창조했고 사랑하는 나의 자녀라 선포했다. 나는 너를 택하였고 회복시켰고 건져냈다. 나는 너가 무슨 행위를 했기 때문에 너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언제나 여전히 너의 곁에 있다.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끊임없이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여기에 있다. 지금도 여전히 너를 기다린다. 하지만 너는 나를 거절한다.
진짜야?
나의 사랑을 모른다 말하고 나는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기를 바랬지만 너는 다른 이들을 미워하며 사랑하지 않았고 나의 말을 듣지 않았고 그러고는 내가 아닌 다른 것들에 그 마음을 쏟는구나.
아니, 지난번에도 그러더라고. 맨날 나한테 거짓말하고. 와, 아니, 자기가 처음 와가지고 나한테, 언니, 언니, 막 이러면서 너무 착한 척을 하는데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진짜
너는 여전히 죄를 짓고 있지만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진짜.
사랑은 절대 지지 않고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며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믿고 견디게 한단다. 나는 너의 고통을 위로하는 아버지란다. 마음이 상한 네 옆에 내가 늘 있단다. 너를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너와 다시 예전처럼 가까이 지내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예수가 이 땅에서 죄 없이 사람의 모습으로 살았고 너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단다. 예수의 죽음은 너를 향한 나의 최고의 표현이란다.
Yes, you are the reason.